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네. 기생의 출신이라고 해서 멸시와 천대를 받았던 입다가 길르앗에 장사되었다. 인정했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 당시에 수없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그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자신, 자기 자신에게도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고 했어요. 육 년 길지 않은 시간 속에서 큰 일들을 감당합니다. 큰 일들을 감당합니다. 십팔 년 동안 암몬 자손들의 압제에서 신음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입다는 열다, 해방해 주었다 이런 뜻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흉한 결박에 매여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역할을 입다와 같이 해야 됩니다. 아직도 예수 모르는 영혼들이 너무 많아요. 그 사람들은 죽어, 죽어있는 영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입다의 사역에 예, 반기를 들었던 에브라임 사람들의 실패에 대해서 우리가 조명해 볼 수밖에 없어요. 입다는 바, 예, 밝은 사람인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정말 어둠에 붙들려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종말은 비극으로 끝납니다. 사만 이천 명이 죽음을 당하였다. 왜 에브라임이 이렇게 실패했는가? 노력에 수고 없이 영광만을 탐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아요. 책임도 하지 아니하고 권리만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에브라임은 야곱의 손자들이에요. 요셉의 두 아들입니다. 특별히 에브라임은 어떤 사람이냐? 야곱이, 예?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왔을 때 축복할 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요셉이 장자의 예, 명분이 있어가지고 두 몫을 챙겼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지금 뭐예요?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반열에 들어간 거예요. 이게 보통 축복 아니에요? 그, 그 자체에 감사하고 자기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어떠한 역할을 감당할까 늘 고민하면서, 어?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예? 늘 돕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요. 전혀 그 역할을 하지 않냐. 입다가 그렇게 헌신하고 승리를 가져왔으면 잔치를 해줘도 부족할 판이고 축복을 해줘도 부족할 판이에요. 그런데 전쟁을 했다 그랬어요. 그것도 요단강을 건너와서, 요단강을 건너서 동쪽에 있는 땅에 건너와서 저 북쪽에 있는 땅에 쫓아 올라갑니다. 이 사람들이 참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상식도 안 되는 사람이에요. 에브라임은 요단강 서편에 살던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하고 베냐민과 유다가 같이 있어요. 그러면 암몬 자손이 쳐들어와서 베냐민과 유다를, 예, 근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건 지켜줘야 되는데 그거 하지도 못했으면서 되려 그 자기들을 지켜줬던 사람을 가서 불사르고 죽여버리겠다고 하니 그 어리석음이 정말, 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어리석은 거예요. 하다못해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치고 들어옵니다. 그때마다 엘리사가 어떻게 하냐면요, 아람 군대가 이렇게 쳐들어올 것이니까 사람을 보내어서 방비하십시오. 이게 그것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람 왕이 막 화가 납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그 신복들을 다 불러 호출해. 야, 우리 혹시 적군이나 내통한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이 잡아내가지고 어떻게 이 사람, 예? 스파이를 제거해야 되지 않겠느냐 얘기하니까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얘기합니다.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세상에 이런 영성도 어디 있어요? 엘리야도 대단했지만 엘리사도 그 못지 않아요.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해서요, 전쟁 날 때면 어디 길목에서 누가 쳐들어온지를 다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데 기도에 깊이 들어가니까 무슨 말을 하는지 다 아는 거예요. 야, 이게 참 기도라고 하는 것이요, 얼마나 깊이가 있는지, 이게 기도, 엘리사의 기도가 어느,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지 아시겠죠?
뭐 상황 파악을 다 해버려요. 적군이 들어오는 길목을 다 막는다고. 그래서 왕이 얘기합니다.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도단성에 쳐들어갑니다. 잡아 제끼려고 엘리사를. 막 말과 병거가 다 에워싸요. 그런데 이제 게하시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아유, 응? 선지자여, 지금 아람 군대가 다 그냥 우리 성에 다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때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 도단성에 들어가 사마리아 성에 딱 이 사람들이 갇혀요. 갇혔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엘리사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잔치해주라고. 다 죽여버릴까 이래. 잔치해주래, 잔치해주래. 아니, 적군에게 잔치까지 해주는데 지금 에브라임 사람들은 어떻게 한 거예요? 아군에게 잔치는 둘째치고 축복하는 건 둘째치고 불로 다 살라버리겠대요. 이거 그냥 놓으면요, 암몬 자손들이 다시 쳐들어온다니까요. 생각해보세요. 입다를 죽여버려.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어. 얼마나 좋겠어. 우리나라 남과 북이 전쟁했을 때 어디가 부자 된지 아세요? 일본이 부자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본 그때 남과 북이 전쟁 안 났으면요, 그렇게 중공업이 일어서고 저기 할 시간이 없어요. 미국 군대가 들어와서 그 전, 전쟁 물자들을 다 거기에서 만들어 이쪽 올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이 경제적으로 확 부흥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제가 주어졌느냐? 남과 북이 전쟁할 때, 육이오 전쟁할 때, 삼 년 전쟁할 때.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치고 받고 싸우면요, 누가 좋아져요? 적군이 좋아지는 거예요. 지금 에브라임하고 에? 입다고 에? 므낫세 간에 전쟁 나보세요. 그것도 강까지 에? 넘어와가지고 한강을 넘어와서 말이죠. 북한 놈들이 하는 거 똑같아 지금. 북한 애들 한강을 넘어와가지고 이 땅을 얼마나 초토화시켰는데요. 동족의 가슴에 총부리를 들이대면 안 되는 거예요. 동족의 가슴에 마음에 상처를 주면 안 돼요. 적군에게도 잔치를 베풀어줬던 엘리사. 그러니까 에? 엘리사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면서 막 웁니다. 왕이, 이스라엘 왕이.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에브라임 지파가 비극을 초래했던 이유는 뭐예요? 그냥 헛된 영광만 구했기, 구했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어떤 현상? 형제를 중상하고 비방했습니다. 음? 형제를 돌보지 아니하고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않은 것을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다. 그런데 예? 에브라임 사람들은 못마땅한 거예요. 자기들이 전쟁에 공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예? 입다가 있는 편에 가서 되려 대적하고 싸웁니다. 잠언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가 바로 에브라임 사람들. 이간하지 말아야 돼, 사람은. 또 잠언서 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과격한 말을 했어요. 어느 정도 과격한 말을 했느냐? 자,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끼어있다, 이렇게 과격한 말을 합니다. 그래서 노를 격동시키니까 전쟁이 크게 일어나고 엄청난 예, 인명의 피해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에브라임 지파의 비극은 어떠한 것이 있느냐? 적그리스도와 동일했습니다. 적그리스도와 동일했어요. 암몬 자손이 하는 짓과 에브라임 지파가 하는 짓이 똑같아요. 지금 입다가 지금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암몬과 에브라임은 별개의 존재가 아니고 내부의 적이고 외부의 적일 뿐입니다. 그죠? 내부의 적이고 외부의 적일 뿐이에요. 분별력 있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냐면 우리가 어떻게 이용당할 수 있느냐? 사탄에게 이용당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에브라임 백성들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서운 거예요. 에브라임이 만약에 입다를 물리치고 이겼더라면 그 상황을 한번 설정해 보세요. 뒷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뒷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다가 손을 본 거예요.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는 베드로가 답하는 걸 볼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정도 고백이면 정말 그리스도가 고난 받고 나무에 달려서 율법의 저주에서 풀어주시는 분이구나 라고 하는 그 믿음까지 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결코 주께 이 일이 미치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지금 에브라임 사람들이 하는 짓과 사탄이 하는 짓이 똑같다니까요. 아몬 자손이 하는 짓과 에브라임이 하는 짓과 사탄이 하는 짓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의 동료였다는 거예요. 아, 믿음의 사람들도 잘못 착각하면은 그렇게 이용당할 수 있겠구나. 믿다가 타락한 사람이 한두 사람입니까? 생각해보세요. 가끔 이단에 넘어가는 사람들 보면요, 정말 깜깜해요. 정말 깜깜하다. 그게 뭐 적그리스도의 동료지 뭐예요. 믿다가 타락한 사람들은요, 다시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고 히브리서 육 장에 써 있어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아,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 사람의 생각을 물리칠 수 있겠구나. 입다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에브라임 지파는 그렇게 비참해질 수가 없었을 거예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과 원수가 된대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비극 가운데 있는 것은 입다와 전혀 정반대적인 입장에 있는 것은 뭐예요? 육신의 일, 육신의 생각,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우리 사도 바울의 모습을 따라가야 돼요. 사도 바울은 어떤 모습을 살았느냐? 나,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는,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를 죽여야 에브라임과 같이 사탄에게 이용당하지 않을 수가 있겠구나. 사탄에 넘어가지 않을 수가 있겠구나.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은요, 늘 그, 그것이 걱정이었어요. 혹시 하나님 앞에 내가 버림당하는 것은 아니냐? 그 염려였어요. 그러면서 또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헛된 영광, 영광에 구하려고 했던 그 에브라임 사람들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된다고요? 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만이 내 삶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서 입다와 같이 아름다운 종말, 아름다운 사랑, 또 교회가 기념하고 성령이 기억해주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